하루 종일 일만 하는 사람은 돈 벌 시간이 없다. 세계 최고의 부자로 손꼽히는 존 록펠러의 말입니다. 직장인일수록 시간 활용이 중요하죠. 여기 늦둥이 셋째를 낳고 직장을 다니는 바쁜 와중에도 경매 투자를 시작해 불과 삼 년 만에 스물한 채 집주인이 된 맞벌이 주부가 있습니다. 가진 재산이라곤 전세금 구천만 원이 다였던 이현정 씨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. 오늘 한 권의 책은 돈 되는 집 고르기부터 따박따박 임대 수익 만드는 비결까지 저자가 아낌없이 공개하는 경매 재테크서 나는 돈이 없어도 경매를 한다입니다.
스물여섯에 결혼, 서른 전에 두 아이 엄마가 되었다. 학습지 교사, 설문지 아르바이트, 재무설계사 등으로 아슬아슬한 맞벌이 생활을 이어갔다. 열심히 일했다. 그러나 살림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았다. 서른아홉, 늦둥이 셋째를 임신했다. 놀이터도 있고 초등학교도 가까운 깨끗한 삼십이 평 아파트에서 살고 싶어졌다. 우연한 기회에 경매를 만났고 두 달 만에 첫 낙찰을 받아 꿈에 그리던 내 집을 마련했다. 가진 돈도 없고 어려운 권리 분석이 싫어서 작고 쉬운 집들만 골라 경매했다. 경매와 인연을 맺은 지 만 삼 년, 스물한 채의 내 집을 갖게 되었다.
경매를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현정 씨는 남들처럼 낙찰 받자마자 바로 팔아 시세 차익을 낼 계획이었습니다. 그런데 현장 조사를 다니면서 그녀의 마음속에는 내 집 마련의 꿈이 간절해졌고 결국은 낙찰받은 삼십이 평 아파트를 팔지 않고 들어가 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경매를 공부한 지 두 달 만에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룬 것이죠. 현정 씨는 내 집이 생기고 나서야 비로소 임대 수익을 낼 수 있는 집을 제대로 볼 수 있게 되었다고 말합니다. 나는 돈이 없어도 경매를 한다. 이 책은 쉬운 물건을 고르는 법, 현장 답사를 제대로 확실하게 하는 법, 대화로 살고 있는 사람을 잘 내보내는 법 등 경매의 전 과정을 딱 이것만 알아두자 실속 만점 경매 육 단계 이렇게 나누어 쉽게 풀어 정리했습니다. 저자는 이 책에서 동생과 경매를 처음 시작한 이야기부터 낙찰을 받고 난 이후의 과정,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집들의 실제 경매 이야기를 적어놓아 초보자들에게 경매 투자 성공을 위한 실질적인 방법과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